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티비입니다. 십일 일 당정협의를 열고 다양한 계층에게 지원금이 지급되는 방안을 논의했었는데요. 십이일 오늘 다양한 정부 지원 내용이 포함된 이 차 추경안이 발표되었습니다. 새 정부의 첫 추가 경정 예산안이 십이일 국무회의를 통과한 것인데요. 통과된 이 차 추경안은 역대 최대인 오십구조 사천억 원 규모로 지원 대상도 늘어나고 지원 금액도 대폭 상향되었습니다. 온전한 민생 안정을 뒷받침하기 위한 지원 정책들이 포함되었다고 하는데요. 지원 대상도 다양하고 각 대상별 지급되는 지원 금액도 다릅니다. 누가 얼마를 받는지 이 차 추경안에 포함된 주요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 국회 통과된 이 차 추경안은 오십구조 사천억 원 규모로 추진됩니다. 이 중 소상공인, 민생안정, 방역지원 등에 삼십육조 사천억 원이 편성되고 지방재정 보강에 이십삼조 원이 투입됩니다. 십이일 국무회의 의결을 거쳐 십삼일 금요일 국회에 제출합니다. 확정된 새 정부의 이 차 추경안 중 다양한 계층에게 지급되는 지원금 소식에 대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는 많은 분들이 계속 전해 듣고 계신 소상공인 지원 소식입니다. 온전한 손실보상을 위해 이십사조 오천억 원이 편성되었습니다. 일 차, 이 차 방역지원금을 포함하면 최대 천사백만 원을 지급받게 되는 것인데요. 매출액, 매출 감소율, 업종에 따라 손실보전금이 지급되며 금액도 다릅니다. 업체당 육백만 원에서 최대 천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매출액이 많고 피해가 클수록 손실보전금 금액이 높으며 특정 업종의 경우는 다른 업종 대비하여 더 많은 금액을 받게 됩니다. 먼저 지원 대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소상공인, 소기업, 그리고 매출액이 십억에서 삼십억 원 규모인 중기업도 이번 손실보전금 지원 대상에 포함되어 약 삼백칠십만 개 업체가 해당됩니다. 매출액, 매출 감소율에 따라 등급화하여 업체당 최소 육백만 원에서 최대 팔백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그리고 특정 업종의 경우는 매출액과 매출 감소율에 따라 업체당 최소 칠백만 원에서 최대 천만 원까지 지원되는데요. 각각 살펴보겠습니다.
매출액 사억 원 이상, 매출 감소율 사십 퍼센트 미만 육백만 원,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칠백만 원, 육십 퍼센트 이상 팔백만 원, 매출액 이억에서 사억 원, 매출 감소율 사십 퍼센트 미만 육백만 원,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칠백만 원, 육십 퍼센트 이상 칠백만 원, 매출액 이억 원 미만은 사십 퍼센트 미만 육백만 원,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육백만 원, 육십 퍼센트 미만 육백만 원 지급됩니다. 다음은 최대 천만 원 지급되는 특정 업종입니다. 약 오십 개 업종이 해당하는데요. 여행업, 항공운송업, 공연전시업, 스포츠시설 운영업, 예식장업 등이 해당합니다. 오십 개 업종에 해당할 경우 매출액 규모가 사억 원 이상이고 육십 퍼센트 이상 매출이 감소한 경우라면 최대 천만 원의 손실보전금을 지급받습니다. 그 외에는 매출액 사억 원 이상, 매출 감소율 사십 퍼센트 미만 칠백만 원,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팔백만 원, 육십 퍼센트 이상 천만 원, 매출액 이억 원에서 사억 원, 매출 감소율 사십 퍼센트 미만 칠백만 원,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팔백만 원, 육십 퍼센트 이상 팔백만 원, 매출액 이억 원 미만, 매출 감소율 사십 퍼센트 미만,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 모두 동일하게 칠백만 원 지급합니다. 그리고 손실보상 제도도 개선됩니다. 방역조치로 인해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에게 온전한 보상을 하기 위해 손실보상 보정률을 구십에서 백 퍼센트로 올렸으며 분기별 하한액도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 상향됐습니다. 다음은 민생 안정을 위해 편성된 추경안 내용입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다양한 계층에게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먼저 긴급생활지원금 지급 소식입니다. 일조 원 규모로 저소득층 이백이십칠만 가구에게 생활안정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사 인 가구 기준으로 최대 백만 원을 한시적으로 지급합니다. 사 인 가구 기준 생계 의료급여 가구에게 백만 원, 주거, 교육급여 및 차상위 한부모 가정에게 칠십오만 원을 지급합니다. 또한 여름과 겨울철 에너지 취약계층에게 바우처를 제공하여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하는 에너지 바우처 제도의 지원 대상 및 지급 금액을 한시적으로 확대합니다. 이는 고유가로 인해 냉난방비에 대한 부담이 늘어났기 때문에 부담 완화를 위해 한시적으로 대상을 늘리고 지원 단가를 확대한 것입니다.
기존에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 가구 중 요건을 충족하는 가구에게 지원했다면 한시적으로 주거, 교육급여 수급 가구 중 요건을 충족하는 가구까지 확대되었습니다. 따라서 기존 약 팔십칠만 팔천 가구에 이십구만 팔천 가구가 지원 대상에 추가됐습니다. 지급받는 바우처 단가도 늘어났습니다. 기존 가구당 십이만 칠천 원에서 약 사만 오천 원 늘어난 십칠만 이천 원으로 상향되어 더 많은 분들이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음은 긴급복지 관련 내용인데요. 한시적으로 지원 대상을 확대하고 생계지원금도 인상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재산 기준을 완화하여 약 십이만 명을 추가로 지원 대상에 포함했으며 지급되는 생계지원금도 사 인 가구 기준으로 백삼십일만 원에서 백오십사만 원으로 상향했습니다. 재산 기준은 주거용 재산 공제를 신설했습니다. 대도시 육천구백만 원, 중소도시 사천이백만 원, 농어촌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금융재산 기준도 상향했습니다. 사 인 가구 기준으로 현행 구백삼십삼만 원에서 천백십이만 원으로 변경했습니다. 또한 저소득 취약계층 이외에도 다양한 계층에 다양한 지원금을 지급하는데요. 먼저는 특고 프리랜서 칠십만 명에게 긴급고용안정지원금 백만 원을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이십 개 주요 업종으로 대리기사, 방과후 강사, 보험설계사, 방문교사, 방문판매원 등 특수형태 근로 종사자 및 프리랜서입니다. 다음은 법인택시, 노선버스 기사분들 약 십육만 명을 대상으로 소득 안정자금 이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또한 문화예술인을 위한 지원금도 있는데요. 소득이 많지 않은 예술인의 안정적인 창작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약 삼만 명에게 활동지원금 백만 원을 지급합니다. 이외에도 서민들의 생활물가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농축수산물 할인 쿠폰 지원 규모도 오백구십억 원에서 천백구십억 원으로 확대합니다. 오늘은 십이일 발표된 이 차 추경안에 포함된 주요 정부 지원금 내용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 차 추경안은 십삼 일 금요일 국회에 제출하고 협의에 들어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새롭게 발표되는 소식들이 있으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정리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